예, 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예, 오늘 제가 의령군 유곡면에 나왔습니다. 아주 위치가 좋은 곳에 자리한 땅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앞에 여기 그림에 보고 계시는 도로 건너편에 저 땅이 오늘 소개해드릴 그런 땅입니다. 우선 저 땅의 제원부터 설명을 올리고 되면은 땅의 용도지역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농업보호구역은 건축도 가능한 건폐율 20%로서 건축도 가능한 그런 땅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평수는 860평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아주 홍보 효과로서는 좋은 곳에 위치한 그런 땅인데요. 사각형으로 아주 잘생긴 땅이고, 요 보시면은 세간 저 위에 보시면 저기에 의령 전국에서 내려오는 큰 대로입니다. 대로고 여기서부터 이제 유곡 세간리가 되겠는데요. 요 상거리 땅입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아주 넓은 아스팔트 도로를 갖다가 딱 접하고 있는 바로 요 삼각지점에 있는 요런 땅입니다. 자, 저쪽에 보시면은 쭉 여기로 올라가시면 이제 부림으로 나오는 부림면 사무소가 나오고요. 요 앞에 보시면은 저기는 이제 유곡천이 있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은 유곡면 사무소 쪽으로 나오는 그런 요 상거리 쪽에 아주 삼각형 지점에 뭐 차량 통행이 아주 많은 곳에 위치한 아주 그런 좋은 위치에 자리한 그런 땅입니다. 자, 용도 지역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건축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0% 건폐율로서 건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농업보호구역에 맞는 그런 용도로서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넓은 땅을 홍보 효과를 바라는 이런 곳을 찾는 분이 계시다면 아주 안성맞춤의 땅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격도 뭐 그런대로 아주 괜찮게 이렇게 내놓은 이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소개 올리면, 자, 여기 큰 도로입니다. 폭이 한 25m 정도는 충분히 돼 보이는 요 큰 대로인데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저쪽에 지금 차량이 가고 있는 저쪽 가면 그냥 유곡면 사무소 쪽 가고, 이쪽으로 가면은 부림면이 나옵니다. 저 옆으로 가면 왼쪽에 넓은 그 유곡천이 있습니다. 유곡천이 있는 이런 곳에 자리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땅은 사각형으로 아주 잘생긴 이런 땅이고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통행도 많고 하기 때문에 홍보 효과로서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저 펜스를 쳐내버리면은 뭐 차는 얼마든지 출입이 가능한, 대형 차량도 뭐 출입이 가능한 아주 접근성이 좋습니다. 저 안에 보시면은 컨테이너 농막이 한 개 있는데요. 아주 좀 오래된 농막입니다. 지금 녹이 좀 많이 슬었는데 저쪽 땅입니다. 저쪽으로 해서 사각형으로 된 땅이고, 여기 보시면 펜스가 땅에 출입구에 들어갈 수 있게끔 펜스 양쪽에 열린 모양이 보이는데, 이 열린 곳에 저쪽으로 해서 출입이 지금 가능한데, 필요하다면 펜스를 더 끊어내고 안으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출입구로서 폭이 한 10m 정도 되는 폭으로서 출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저쪽 건너편에 가서 땅 모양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펜스 옆으로 해서 개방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출입될 수 있게끔 이렇게 폭이 한 8m 정도, 10m 정도 되는 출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주인분은 좀 관리가 사실로 좀 안 돼서 이게 지목이 전입니다. 전인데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아주 잡풀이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땅은 전으로서 아주 토질도 좋습니다. 저쪽에 지금 컨테이너가 보이는데요. 저쪽 끝으로 해서 사각형으로 아주 이쁘게 잘생긴 이런 땅입니다. 아주 뭐 요지에 자리하고 있는 이런 땅입니다. 자, 경계면을 한번 보실 것 같으면 이쪽에는 큰 하천이 있습니다. 이 구거입니다. 옆에 보시면 이제 구거 천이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해서 옹벽을 갖다가 저렇게 처지가 있습니다. 저거 보시면은 천 옆으로 해서 아주 제방이 옆으로 해서 잘 이렇게 관료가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뭐 물이 이렇게 절로 해서 유곡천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왼쪽 경계는 이 천으로 해서 딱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저 뒤로 해서 삥 둘러서 저 뒤쪽으로 해서 지금 풀이 나서 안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없습니다만은 저 뒤로 해서 삥 둘러서 사각형으로 이렇게 생긴 이런 땅입니다. 저 컨테이너가 보이는 저 뒤쪽까지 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지금 뭐 간판한 게 농촌 뭐 체험랜드라고 해놨는데, 예, 그런 용도로서 이렇게 뭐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대형 버스도 여기 출입이 가능하고 하다 보니까 농촌 체험랜드 이런 비슷한 하여간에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사업용으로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는 아주 괜찮은 이런 곳에 위치한 그런 땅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아주 물이 좋은 유곡천이 이렇게 인근에 있기 때문에, 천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가까이서 조금만 가면 물놀이도 할 수 있는 아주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아주 사업용으로서 다양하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농업보호구역의 860평 정도 되는 땅입니다. 자, 여기 이제 뭐 차량 통행이 아주 많습니다. 야, 보시면은 저 의령 부림으로 유곡으로 해서 저쪽 의령 전곡으로 해서 의령읍까지 가는 해서 저쪽으로 가면은 전곡으로서 저 거기 넘어가면은 전곡으로 해서 용덕 저 의령읍 쪽으로 가는 요 도로가 되겠습니다. 저쪽은. 이쪽으로 가면은 저쪽으로 좀 더 가면은 낙동강이 저 오른쪽으로 꺾어서 경산이라는 곳에 꺾어 들어가면은 남지 쪽으로 그 큰 낙동강 다리가 있습니다. 뭐 그걸로 해서도 여기서 뭐 별로 거리가 얼마 안 되는 사통팔달로 도로가 잘 연결되어 있는 이런 곳에 자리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땅 안으로 풀이 많이 나서 들어갈 수가 없고, 지금 이 도로에서 쭉 가면서 이렇게 지금 땅을 보고 계십니다. 이 안에 뭐 이렇게 잡풀이 이렇게 많이 나가 있습니다. 저쪽에 컨테이너가 보이는 저 땅인데요. 저 뒤쪽으로 해서 저 없는 옆에 보신 국어 천이 있는 곳에서 빙 둘러서 이렇게 사각형으로 땅 모양이 아주 잘생겼고, 도로를 갖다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접하고 있는 큰 대로를 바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뭐 대형 버스라든지 큰 차도 이것을 개방을 해서 내 땅 안에 이렇게 주차도 가능하고 그런 식으로 이용이 가능한 아주 위치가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땅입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의령군 유곡면 세간리에 소재하고 있는 860평 농업보호구역의 다양하게 사업용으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7월 이제 하순이 접어들어서 막바지 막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는 요즘 날씨입니다. 지금 한낮에는 상당히 폭염으로서 더운 그런 날씨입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한여름 항상 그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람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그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